지금 급하게 약국으로 제가 왔는데요 집사람이 문자를 쳤는데 위조 지폐를 받았다는 거예요 어딨어? 여기요 맛있구나 여기가 이 여기 얼굴이 보이죠? 얼굴은 보이는데 그 은박지도 반짝반짝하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있어 헤이크 페여크모카 힌디가 웬바보이 아니 비이아 그리고 요 스티커 붙인 거 이것도 조금 더블 슬틱 슈 이스라 4비닐 제가 눈으로 봤을 때 쉽게 구분이 잘안 가는데요 뒤에 있는 돈이 진짜 돈이거든요 앞에 있는 돈이 가짜고 만져봐도 재질로도 특별히 뭐 구분이 안 가는데요. 우리 옆에 저기 삼겹살 타는 아재가 그러는데 요 지금 안에 있는 안에 숨겨진 요 그림에 인물의 얼굴이 반대로 되어 있다네요? Hermoka is different. Different? 어. s a b i n i s a b i n i big boss balik tadao. Hermoka. She watching light d i b a Right side. Tito. Oh. Oh -oh -oh. Tito. 말라 here. Here or s 디 봐. 마티가스나 h e 응응. 힐 e r e para di p r i 아, 야, 올레디 메론나. 아, 이 뒤집으니까 표가 나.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보면은 얼굴이 안 보여야 되잖아. 이쪽에 안쪽에. 이거는 그냥 책상에 놓고 봐도 얼굴이 보이는구만. 올레디 메론. 원래 알아오. <목소리도> 이또 원라디바, 깔랑한 아라디바 반얀. 이건 뭐? 응. 이렇게 불빛에 비춰야 얼굴이 보여야 되는데 이건 이건 그냥 보이네. 그냥 이거는 프린트한 거네. 아, when you, I mean, say when this scratch this one, m r o blue, 이 o r i g i f this, n o l blue. 박지를 종이에다 문지르면 파란색이 나온다네요. 음. 이렇게 종이에 파란색이 묻어나온대요. 이 조금 묻어나오죠? 잘안 보이는데, 약간 파란색이 묻어나와요. 봐라. 이 또. 요거는 이제 가짜 돈. 안 보로안 묻어나오는 거. 반짝반짝한 는건 어떻게 또 이거를 찍어냈지? 와, 신기하네, 진짜. 어? 이 연말 고 하니까 이제 도둑놈들, 사기꾼들이 슬슬 이제 나오네요. 이거 이거 붙이는 것도 뭔가 s 어. 거거는연한색인데 이거는 반짝반짝하네. 집에서 막 금방 붙인 듯이. 근데 일 장사할 때 바쁘다가 이걸 받으면은 와 진짜 고분나기 힘들 것 같은데요. 이게 뭐 처음 당한 거니까 뭐 조심해야죠. 두분 당할 수는 없죠. CCTV 한번 볼까요? 선어 지금 저예전데 잘 보이나 요 이게? 바바예요. 어바으로 바바. She looks strict. 아우라. 아자이꾼 같이 생겼다네요. 생긴 게. 마한란 따온 셔. at your age maybe 40 y e a r old p e 아 o 맞다제나이라는 CCTV 상으로는 늙기 안 보이는데. 아니 아 CCTV is hindi i makita ito this one ni this side well. 이토 데바 should here yung this this area. hindi uh. e. 여기 바깥쪽에 이상, 설치된 CCTV인데. 여기 너무 바위로 고기를 들어가지고 이 밑에 손님이 잘안 보이네? 샤디바? 응. 요 지금 요 사기꾼이 요, 요건데 머리만 보이죠? 아, 요 CCTV를 약간 눕혀야겠네요. 아, 뭐 어쩔 수 없죠. 이미 당한 거는 뭐, 응. f 스 r s t time r o u 샤 coming here? f i r 그리고 나타나 어쨌든 뭐, 오시아 아니라 바쁘네요. 제가 지금 급하게 달려온 거는 사기꾼 잡으려고 하거나 뭐 화가 나서 달려온 게 아니고 제집 사람이 이런 일을 처음 당하다 보니까 좀 속상하기도 하고 좀 약간 좀 겁을 먹은 것더라고요. 이런 사기꾼이 있구나, 진짜 이런 사 이런 일이 있구나. 좀 안심시켜 주려고 왔어요. 우리 나빨 너 떠벌 셔원 떠벌 사 사카리용 배사안 나오. 니네 니 사테 나오. 러 사마리키 사마리키 나도 나이나봐. 난 좋아 셔원 치키, 걔치이1 5 0 0 0부 전수 조사를 해야겠답니다. 며칠 전까지1 0 0 0짜리가 많이 들어왔는데. 아 파랑 룩스 라이크 이상 라인. 응. 데다트와 응. 로이 똘로이지 마. 임 아유, 응. <Charlize> 이 butterfly a l a to no. 어. 바이 이거 신권이거든. 이거는 아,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공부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쉽게 구별할 수 있는지 연구도 하고 공부도 해 가지고 다시는 안 당하기 위해서 노력 하고 있습니다. 일단 <laughs> 고장난 위조지폐 판별기 하나 다시 사고요. 사기를 일단 당했으니까 뭐 다음에 안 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죠. 뭐든지 조심해야 돼. 연말에. <laughs> 사기 한방 먹더니 이제 500배수짜리 받고 억수로 열심히 보내요. <laughs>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좀 당하고 해야지 이제 나중에 더 조심하게 돼요 그런게 있는 것 같아요 저 집사람들이 막고 시작하고 처음으로 이런 일 겪었는데 위조지폐 많이 돌고 있다는 이야기를 어, 예전부터 많이 들었었는데 와 이렇게 직접 당하기는 처음이에요 이연말 다가오고 음, 음, 더 조심하라는 음, 어, 음, 의미로 생각하고 아또막 손님이 막 복잡복잡합니다. 지금 저녁 시간 되니까 음, 저녁에 지금 시간도 있고 음, 할 것도 음. 별로 없는데 저기 위조 감별기 사러 가볼까요? 뭔가 할 일이 있을 때는 빨리빨리 해야죠. 아니아이고나 내셔널 북스터 나오. Lugi na nga ako. Yung sa akin.